안녕하세요. 행운이 함께하는 채널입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행운과 대박을 기원하면서 이천이십오년 시월 십칠일 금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 바로 시작합니다. 쥐띠. 도와주려는 마음은 좋지만 상대가 조언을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된 듯하다. 기분 상하지 않도록 조근조근 설명해야 할 것이다. 묵묵히 자기 일만 진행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사십팔 년생 진실은 언젠가는 통하는 법이다. 육십 년생 취직에 유리하다. 특히 전문 지식을 필요로 하는 분야나 직종이 유망하다. 칠십이 년생 공통의 화제를 찾아서 대화를 시도하는 노력이 필요하다. 팔십사 년생 큰 이유도 없이 고독감을 느낄 수 있다. 혼자라 생각하지 마라. 구십육 년생 물고기가 물을 만난 격이다. 기분이 최상이고 주위의 인정도 받는다. 소띠. 노력한 만큼의 보상은 주어질 것이니 마음을 편히 하라. 사실 복잡하게 생각할 것도 없다. 묵묵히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기만 하면 된다. 사십구 년생 오래된 지병만 아니라면 조금씩 차도가 있겠다. 육십일 년생 사소한 장애는 한층 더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뿐이다. 칠십삼 년생 하고 싶은 말이 있더라도 참고 지내는 것이 좋다. 팔십오 년생 의외의 수입이 생기기는 하지만 노력에 의해 얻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출도 크다. 구십칠 년생 수단 방법을 가리지 말고 설득하여 자신의 뜻대로 진행하라. 호랑이띠. 노력에 대비 큰 결과를 얻게 된다. 기분이 절로 좋아질 것이다. 조금 나누면 더 좋을 것이다. 어떤 것이 되든 자신의 일에 조금은 욕심을 낼 만하다. 좋은 기회이니 십 분 활용하라. 오십 년생 자신의 운명의 기회를 잡는 것도 놓치는 것도 자신의 현명한 판단력에 달려있다. 육십이 년생 좋은 결과를 기대한다면 착실하게 정보부터 수집하라. 칠십사 년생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추진하기 전에 반드시 꼼꼼히 챙겨야 한다. 팔십육 년생 우정이 깃든 술잔을 나누면서 인생을 배운다. 구십팔 년생 순서를 잘 생각해서 차분히 처리해야 한다. 토끼띠. 지금의 실수는 최선을 다하지 않았기에 발생한 것이다. 어쩌면 잘된 일일지도 모른다. 마음을 추스릴 수 있는 기회로 삼는다면 미래를 위해서도 더 좋을 것이다. 실망하지 말라. 오십일 년생 인생의 가장 소중한 보물을 얻게 되는 날이 될 것이다. 육십삼 년생 순서대로 진행되지는 않겠다. 일단은 상황을 지켜보아야 한다. 칠십오 년생 지난 일에 대해 후회한다고 해서 나아지는 것은 없다. 팔십칠 년생 만만하게 볼 상황이 아니다. 좀 더 신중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 구십구 년생 마음을 연 솔직한 대화로 서로의 장벽을 허무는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용띠. 어리석은 행동으로 반복되는 실수는 없어야 한다. 생색내기보다는 실속을 찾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괜시레 남 좋은 일을 할 필요는 없지 않은가? 오십이 년생 갑자기 난처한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 미리미리 점검하고 점검해보는 것이 좋다. 육십사 년생 과거에 너무 얽매이지 마라. 진취적인 태도로 나가야 현실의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 칠십육 년생 재물이 점점 쌓이는 형국이다. 다만 일거양득을 기대하기에는 무리다. 팔십팔 년생 일방적으로 자신의 마음을 공개하면 상대가 난처하거나 곤란해지게 된다. 공공 년생 크게 손대지 말고 작게 투자하면 생각하는 만큼의 이익이 있겠다. 뱀띠. 한순간의 실수가 엄청난 결과를 불러올 수 있다. 사소한 것도 신중하게 생각하고 판단해야 하며 특히 지출이 필요하다면 꼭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 오십삼 년생 더 이상 미안할 일을 만들지 마라. 점점 감당하기 힘들어진다. 육십오 년생 성급하게 성과를 바라지 말라. 착실하게 진행하면 도리어 길이 열린다. 칠십칠 년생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 단점은 극복하라. 팔십구 년생 이럴까 저럴까 마음을 한 곳으로 정하지 못하고 있다. 공일 년생 오늘 안 된 일은 내일은 이루어진다. 건강에 특히 유의해야 한다. 말띠. 어렵게 이룬 것이지만 때로는 과감하게 쓸 줄도 알아야 한다. 모으는 재미도 쏠쏠하지만 못지않게 잘 사용하는 법도 중요하다. 주위에 부족한 사람이 없는지 한 번 더 챙겨보라. 결국은 자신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될 것이다. 오십사 년생 여러 가지 일로 지친 심신을 달래줄 수 있는 소중하고 행복한 시간을 가진다. 육십육 년생 안일하게 생각하지 말고 꼼꼼하게 잘 살펴야 한다. 칠십팔 년생 냉정하게 상황을 보아라. 욕심이 앞서면 시야가 흐려져서 제대로 판단할 수 없다. 구십 년생 이성으로 인해 창피하거나 불편해질 수 있으니 조심하라. 공이 년생 결실과 수확의 계절이 온다. 그간 애쓴 보람을 느끼게 된다. 양띠. 정해진 것이 하나도 없다. 모두가 스스로 결정하고 정해야 하는 일들 뿐이다. 꼼수를 부리지 말고 서두를 것 없이 신중하게 생각하고 순리에 맞게 진행하라. 오십오 년생 진심을 알게 되는 것이 더 마음을 불편하게 할 수 있다. 육십칠 년생 다른 방법을 강구하라. 같은 방식은 통하지 않는다.
칠십구 년생 모든 일을 다 접어두고 뭔가 재미있는 일에 흠뻑 빠져보고 싶어진다. 구십일 년생 자신의 가치를 알아주고 인정해주는 사람을 만나게 된다. 공삼 년생 그 당시에는 이해하지 못했던 것을 오늘에서야 이해하게 된다. 원숭이띠. 나와 생각이 다름을 이해하고 너그러운 마음의 자세가 필요하다. 생각을 다르게 하면 별일 아닐 수 있으나 막상 받아들이기는 쉽지 않겠지만 대인관계를 너리는 하나의 방법이라 생각하자. 오십육 년생 조용히 지내는 것이 좋다. 가정은 평안하나 직장 일은 원만하지 못하다. 육십팔 년생 한 번 잘못한 것보다 여러 번 잘한 것을 기억해 주어야 한다. 팔십 년생 대접을 안 하는 아랫사람에게 대접을 받으려고 하니 문제가 생긴다. 구십이 년생 처음에는 지출이 되는 듯해도 나중엔 이익이 되어 돌아온다. 공사 년생 코앞에 두고 엉뚱한 곳을 찾아다니는 상황이 될 수 있다. 닭띠. 대화가 필요한 시기이다. 크다면 크고 작다면 작은 일이지만 여럿이 같이 하는 일이기에 혼자 고민한다고 해결되지는 않는다. 먼저 말을 건네 해결 방법을 찾아라. 금방 해결할 수 있다. 오십칠 년생 결과에 연연하기보다는 편안한 마음으로 즐겨야 한다. 육십구 년생 조언을 무시하지 마라. 후회할 일이 생긴다. 팔십일 년생 욕심을 내지 마라. 현재에 만족하는 것이 최선의 길이다. 구십삼 년생 지금 이 순간 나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누군지 알 수 있다. 공오 년생 좋아하면서도 아직은 마음속에만 간직할 뿐 겉으로는 드러내지 못하고 있다. 개띠. 사소한 시비거리가 생길 수 있다. 그동안 쌓였던 감정들을 정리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 묵힌다고 다 좋은 건 아니니 이번 기회에 털어버리고 좋은 관계를 만들까? 전화위복이 된 결과다. 오십팔 년생 콜럼버스가 신대륙을 발견한 것 같은 뿌듯한 마음이 드는 일이 생긴다. 칠십 년생 저축하는 것보다 쓰는 것이 금전운을 열리게 한다. 팔십이 년생 타이밍이 참 절묘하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딱딱 들어맞는다. 구십사 년생 문서나 서류 처리에 있어서 꼼꼼하게 확인하고 처리하라. 공육 년생 가는 정이 있어야 오는 정이 있듯이 먼저 상대에게 베푸는 것이 좋다. 돼지띠. 혼자만의 생각을 고집하게 된다면 독단과 독선에 빠질 수 있으니 주위의 의견을 귀담아 들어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야 한다. 보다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할애하라. 오십구 년생 아직 확신이 서지 않아 계속 저울질하게 된다.
칠십일 년생 자신의 능력을 과대평가하니 좋지 않은 일이 생기게 될 것이다. 팔십삼 년생 과음이나 과식은 건강의 악화만 부르니 하지 말아야 할 것이다. 구십오 년생 흔하게 볼 수 없는 길한 징조를 만나게 된다. 머지않아 꿈이 이루어지는 징조이다. 공칠 년생 이사나 이전을 계획하는 사람은 다시 생각해보는 것이 좋겠다. 오늘도 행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